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국을 다녀오면서 골프를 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인천 스카이 칠십이에서 라운드를 하고 왔습니다. 한국에서의 골프는 이번이 두 번째인데 한 칠 년 전쯤 초보 때 한번 가봤었고 이번엔 골프를 좀 많이 즐기는 입장에서 경험을 한지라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제가 느낀 가장 큰 차이점은 미국에서의 골프는 일상인 느낌이라면 한국에서의 골프는 이벤트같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선 그냥 동네 근처 가볍게 마실 나가듯이 갔다가 골프 치고 오는 그런 느낌이라면 한국에서는 가는 길부터 왠지 더 신나고 근처 도착해서 보이는 골프장 안내 표지판이 설레더라고요. 어릴 때 소풍 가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좀 많이 났습니다. 아마도 플로리다 골프장은 집들과 함께 있는 반면 한국에선 골프장 주위에 집들이 안 보여서 더 확실히 뭔가 다른 곳에 왔다고 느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린피 가격은 역시나 좀 비쌌습니다만 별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린피랑 카트비 합쳐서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잘 몰랐는데 미국에서는 골프장에 도착해서 먼저 그린피를 결제를 하고 게임이 끝나면 그냥 집에 가는 방식인데 알고 보니 한국은 라운드가 끝나고 정산을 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여기서 주로 가는 퍼블릭 골프장은 오만 원에서 팔만 원 내외인데 차이가 좀 나죠. 그런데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한국 골프장 비싼 이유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날이 평일 오후 한 시 티업이었는데도 골프장은 많은 골퍼들로 굉장히 활발한 모습이었습니다. 클럽하우스 내 식당은 이미 오전 라운드를 마친 사람들로 꽉 차 있었고 저는 처음에 오늘이 무슨 대회라도 있는 줄 알았습니다. 바깥을 보면 카트들이 줄 서서 티업을 기다리고 있었으며 몸을 푸시는 분들, 라운드 전 수다 떠시는 분들, 대기하고 계시는 캐디분들 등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높아진 골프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골프의 인기만큼 가격도 같이 올라간 거겠죠. 코로나 때문에 해외로 골프 치러 가기가 힘들어지다 보니 국내 골프장의 수요가 많아지고 더욱이 가격은 둘째치고 티타임 자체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린피는 뭐 골프장 측에서 정하는 거니 어쩔 수 없지만 다만 가격이 좀 내려가서 좀 덜 부담스럽게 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골프 치러 가서 뭐 먹는 거 뭐 이런 거 다 합쳐서 뭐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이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심짱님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전체적인 골프장의 서비스. 우선 클럽하우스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차에서 골프백을 꺼내서 바로 우리 카트에 실려서 오는 게 굉장히 편하고 신기했습니다. 골프 치기 전까지는 내가 골프 가방을 전혀 손대지 않아도 다 세팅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인상 깊었는데요. 미국에선 그냥 주차장에 차 세우고 거기서 직접 가방을 메고 가거나 가방 드랍하는 곳에 놔두고 차 대고 와서 다시 그냥 가져가는 그런 방식이죠. 골프장에 들어온 가장 첫 인상부터가 좀 달랐고요. 우선 클럽하우스 건물에 들어서면 일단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게임 시작 전 개인 락커를 제공해 주었고 어딜 가든 스킨 로션, 면봉, 뭐 드라이기, 수건, 굳이 골프 옷을 입고 오지 않아도 전혀 문제없을 만큼 뭐든지 잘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옷은 대부분 골프 옷을 따로 챙겨서 갈아입는 것 같았습니다. 미국에서는 한국만큼 사우나를 비롯해 각종 편의 물품들이 이렇게 구비해 놓은 것이 좀 좋은 프라이빗 골프장 예외에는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종 잔잔한 부대 시설이 잘 되어 있었고 가장 흥미로웠던 건 돈 내기를 위한 잔돈으로 바꿔주는 기계였습니다. 항상 골프 칠 때 현금을 좀 잔돈을 미리 좀 준비를 하는 게 좀 일이었는데 이렇게 한국인 기계가 있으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 되게 편하고 좋았습니다. 즉 미국에서는 내가 스스로 다 챙겨서 알아서 하는 골프라면 한국에서는 전반적으로 케어받는 듯한 느낌의 골프였습니다. 어딜 가도 직원들이 보이고 도움이 필요할 때 즉각적으로 잘 도와주어서 이 부분에서 제가 가장 크게 한국에서의 골프는 미국보다 비쌀 수밖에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물론 한국에서의 서비스, 그러니까 좋은 클럽하우스와 골프백 그리고 valet parking까지 해주는 그런 골프장이 몇 군데 여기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트럼프 도랄 골프장은 지금 겨울 성수기지만서도 지금 그린피가 오십만 원에서 한 칠십만 원 줘야지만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골프장 하면 그늘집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처음엔 가격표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비싸다고? 그날 먹은 어, 이렇게 생긴 생, 순대랑 오징어 무침 들어있는 한 접시가 삼만 팔천 원. 그래도 여기서 먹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맛있게 잘 먹었고요. 하지만 굳이 중간에 이렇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쉬어서 먹고 가야 할까 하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뭔가 좀 흐름이 끊긴다고 해야 될까요? 미국에서는 카트걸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맥주나 음료수, 간단한 스낵들을 파는데요. 보통 맥주는 사천 원에서 오천 원 내외며 음료수는 삼천 원 정도입니다. 굳이 전반 나인 홀 끝나고 쉬어가는 타임이 없이 쭉 플레이를 하고 있다가 카트걸 만나면 사 먹거나 직접 집에서 싸온 걸 먹으면 됩니다. 즉 골프장 내에서 마시고 먹는 것에 대한 비용 차이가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캐디의 역할. 캐디피가 그린피와는 별개로 십사만 원이었는데요. 처음엔 좀 너무 비싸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선택하는 것도 아니었고 어쨌든 캐디는 무조건 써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좀 비싸다는 느낌이었는데, 하지만 그 생각은 제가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점점 없어졌습니다. 십팔 홀 내내 캐디님 보며 느낀 건 그냥 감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캐디 시스템이 이미 익숙하신 분들은 잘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으나 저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더 그럴 수도 있는데요. 한 명의 캐디가 네 명의 클럽을 다 챙겨가면서 잃어버린 공도 찾아주고 계속 남은 거리 봐주고 카트 계속 움직여가면서 delay 없이 게임을 진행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 남은 거리 불러주는 거 대략적인 거리를 봐주는 줄 알았는데 레인지 파인더로 재보니 정말 귀신같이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뒤로 캐디님이 거리 알려주는 건 백 퍼센트 신뢰하게 되었고, 특히 그린의 생김새나 핀 위치에 따라 공략 지점을 간단히 알려줬는데 그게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클럽이 없어서 친구채로 골프를 쳤는데요. 웨지를 챙기느라 좀 헷갈렸을 텐데 매번 제가 치는 샷을 보고 숏 게임이 필요하다 싶을 땐 항상 웨지를 미리미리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직접 카트를 운전 안 해도 되니 같이 치는 친구들과 페어웨이를 걸어가는 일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좋았는데요. 같이 걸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공까지만 걸어가면 어쨌든 캐디님이 클럽을 알아서 갖다 주니까 너무 편했습니다. 그리고 매홀마다 퍼팅 그린에 올라오면 어느샌가 옆에 쓱 오셔가지고 제 공을 탁탁탁 닦아주고 탁 가시는 모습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십팔 홀 플레이 하는 내내 케어를 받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한 명이 네 명을 그렇게 챙긴다는 거에 캐디피는 아까운 마음이 안 들었습니다. 그런데 골프 초보가 아닌 이상은 한국 골프장도 캐디가 있는 이런 구장과 캐디 없이 조금 자유롭게 플레이하면서 노캐디 구장에서 본인 스스로의 코스 공략을 해보고 그린 위에서도 온전히 자기 판단으로 하는 골프를 쳐보는 것도 또 다른 골프의 재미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런 골프장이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좀 더 많이 생겨서 밸런스가 맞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밤 골프. 야간 골프, 아, 이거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예상치 못한 부분이었는데 십이월 오후 한 시에 티업하니까 후반부에 갈수록 점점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 오늘 십팔 홀 다 못 치고 한 세네 개 홀은 못 치고 집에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골프장 조명이 탁 탁 탁 막 켜지면서 와, 계속 플레이를 이어나갔는데요. 그 골프장에 불이 켜진 그 모습은 정말 전 처음 봤어요. 영상으로만 봤는데 실제로는 처음 봤는데 정말 멋있더라고요. 여기 미국에서는 해지면 어쨌든 그냥 집에 가야 됩니다. 불 켜주고 뭐 이런 거 없고 빨리 지거나 하면은 다 못 치고 집에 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렇게 라운드를 끝까지 불 켜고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정말 좋았습니다. 이날 야간 골프는 제가 난생 처음으로 쳐봤었는데 공의 궤적도 잘 보이고 새로운 세계에 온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한국 골프와 미국에서의 골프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부분은 공감하시는 부분도 있을 테고 어떤 부분은 생각과 좀 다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낀 점은 스카이 칠십이 골프장에서 받은 느낌과 칠 년 전 충주 그 젠스필드에서 쳤을 때의 기억을 토대로 말씀드렸고요. 모쪼록 좀 더 한국 골프장의 가격 장벽이 좀 더 낮아져서 많은 분들이 이 재밌는 골프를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오, 올라간다.